만약 손흥민의 인생을 하루에 눌러 담는다면, 자정에 강원도 춘천에서 출생, 3시에 축구공과 처음 만나고 6시 아버지와의 훈련 시작, 8시 월드컵을 보며 꿈을 꿔, 11시 독일 함부르크로 유학, 1시 데뷔 전에 데뷔골을 장식, 4시에 브라질 월드컵 첫 골, 5시 토트넘에 이적하게 돼, 8시 아시안게임 일본과 결승, 결과는 우승하고 병역 면제, 9시 70m 드리블 후 골을 넣고 푸스카스상 수상, 10시엔 EPL 공동득점왕, 11시 토트넘 주장으로 임명, 11시 59분 전설은 계속돼.
흥민이 형이 1년 동안 번 돈으로 뭘 할 수 있을까? 로또 1765만 장, 순대국 175만 그릇, 안성재 셰프 모수 서울 디너 코스 42,000끼, 맥북 프로 5900대, 현대 캐스퍼 880대, BMW 5 시리즈 사면 무려 220대, 트리마제 34평 5채, 한남더일 펜트하우스 한 채, 은으로 바꾸면 8,008톤, 금으로 바꾸면 115kg, 은행에 넣으면 한 달 이자 4,400만 원.
흥민이 형은 축구하면서 얼마나 뛰었을까?
Let's go! 분데스리가 135경기, 프리미어리그 332경기, 국가대표 A매치 133경기, 국밖에 대회 190경기,
전부 더하면 750경기, 한 경기당 평균 75분 출전, 총 56,250분, 시간으로 치면 937시간. 흥민이 형은 시간당 평균 7km를 뛰는데 계산해보면 총거리는 6,562km. 축구하면서 터키까지 뛰어갔다고 볼 수 있어.
흥민이 형은 1m 달리면 얼마나 벌까? 2024년 연봉은 176억 5천만 원. 전체 43경기 출전, 한 경기당 4억 1천만 원. 총 3,031분 출전, 1분에 582만. 경기당 활동량은 평균 10.45km. 1년 동안 44만 9천 미터를 뛰었어. 100m를 뛸 때마다 392만 원. 1m를 뛸 때마다 39,200원.
흥민이 형이 토트넘에서 달성한 기록들을 알려줄게. 토트넘 1군 경기 첫 득점, 프리미어 리그 첫 득점, 챔피언스 리그 첫 득점, 구단 역대 통산 득점 5위, 무리뉴 감독 데뷔전 첫 득점, 산투 감독 데뷔전 첫 득점, 콘테 감독 데뷔전 첫 득점, 구단 통산 어시스트 1위, 올해 선수상 3회 수상, 역대 두 번째로 100골을 돌파, 100골 50어시를 달성한 구단 역대 최초의 선수, 무려 4시즌 연속 해트트릭, 구단 최초의 비유럽인 주장, 주장으로서 마침내 메이저 대회 우승컵을 들어올리게 돼.